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할 코인 바로 멀티버스X입니다. 자, 멀티버스X 어제 시원하게 상승 나와 주었죠. 한25% 정도 상승 나오면서 75,000원 부근까지도 상승이 나왔었는데, 좀 아쉽게 상승부 일부 반납한 모습으로 마감되었습니다. 자, 그래도 여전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자, 오늘 현재 강부학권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 가격은 67,140원입니다. 자, 지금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또 멀티버스X 안전하게 또큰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제가 지금 바로 대응을 공개해 드릴 거니깐요. 영상 끝까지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럼 지금 저와 같이 멀티버스 X 스위칭기로 가보시죠. 자 어제까지만 해도 5천만원대까지 잘 유지했던 비트코인 지금 현재 ETF 결정 연기 소식에 4% 정도 하락을 하면서 아쉽게 상승분 모두 반납하며 다시 4,800만원대까지 내려온 모습입니다 자 여기서 또 멘탈 흔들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제발 일회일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이 이슈는 완전히 끝난 게 아니고 잠시 밀린 거기 때문에 여전히 살아있는 호재 이슈고요 그리고 다음 달에 있는 올해 마지막인 이 FOMC 여기서도 지금 금리 동결될 가능성이 전망되고 있고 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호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하실 건이 멘탈 관리 잘 해주시는 거고요. 자 왜냐 이런 상황 속에서도 상승할 코인은 상승한다는 거 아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의 흐름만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이 와이트코인들의 타점을 빠르게 잡아서 짧고 굵게 치고 빠지기를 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면 된다는 거죠. 자 그런데 여러분들 혼자서 매수매도 타이밍 잡기 정말 힘드시잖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코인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대응 전략 자료집 아주 꼼꼼하게 정리해 왔습니다. 자, 제가 100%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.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 대신 여러분들께서는요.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되는데요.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는 제가 모든 것을 담아 놨습니다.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부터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또 한번 펌핑시킬 수 있는지 매수 매수가부터 최종 목표가 모두 다 꼼꼼하게 적어놨고요. 이전에 고점에서 사서 물려 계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, 자 그분들도 제가 추가 매수 타점까지 아주 꼼꼼하게 모두 다 적어놨습니다. 자즉이 대응 자료집 안에는 매수가, 매도가, 기간까지 이세 가지가 모두 다 적혀 있다라는 거죠. 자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, 바빠도 괜찮습니다. 자왜냐면 제가 알려드리는 이 가격 전략 대응 자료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니까요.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. 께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 대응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정말로 간단합니다. 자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이 매매대응 전략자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자 여러분들 다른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저처럼 매수가 매도가 콕 집어서 알려주는 데 없습니다. 저는 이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고요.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, 여러분들께 기회는 공평하게 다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은 숫자 3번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대응자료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자 우리가 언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리고 요코인 도대체 언제 오르는지 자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하잖아요. 자 사놓고 조금 올랐어. 그런데 다시 제자리로 와. 근데 기다리는데 안 올라. 결국에는 물려버려. 근데 내가 팔면 또 튀어버려. 자 이런지 이제 그만하셔야죠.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을 줘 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시장 주도 이제 메탄에서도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대장 코인 딱 하나만 선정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전하게 드리고자 또 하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자 제발 이 눌려 있는 코인 바닥이라 생각하시고 아무거나 막 잡지 마시고요. 저와 같이 이 확실한 급등 코인 딱 하나만 노려서 같이 공략을 하시면 된다. 라는 겁니다. 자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지금부터 변화가 진짜로 필요합니다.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꼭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뭐냐. 시작은 무조건 소액으로 하셔라. 자 일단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소액으로 시작하시다가 저 따라서 잡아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수익 회복하면서 자신감이 생기실 거고요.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이 계좌를 회복을 하고 흐름을 또 이해하고 그때부터 시드머니를좀 늘려가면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 대장코인 하나 받아가는 방법도 여러분 정말로 간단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-2460-4481이 번호로 숫자 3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또 대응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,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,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수익 많이 내셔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, 끝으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겠습니다